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가을비가 솔솔 내리고 있습니다. 추적추적하게. 그런데 이렇게 가을비 얘기가 나오면 최헌이 불렀나요? 가을비 우산 속에 뭐시기 이런 거. 근데 오늘은 지난번에 그 뭐죠? 음식과의 인연에 관해서 이렇게 말씀을 좀 했는데 오늘 깜짝 놀랐어요. 사람들이 왜 50이 넘으면 학력이 평준화된다, 학력을 자랑하지 마라 라고 하는 얘기를 하는지를 오늘 알았어요. 왜 그러냐면 제가 인연에 관한 이야기를 하려고 이렇게 쭉 하다 보니까 전혀 모르는 사항들이 너무 많은 거예요. 그래서 이건 진짜 이건 무식한 정도가 아니라 무식 덩어리가 그냥 더덕더덕 붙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그 얘기를 좀 하나 하고 가겠습니다. 아시겠습니까? 한자로 인연이라고 쓰는 것은 이날 인자에다가 뭐 가선연자, 그 묶다라는 뜻이에요. 이 연자가 묶을 연자입니다. 에? 그 인자를 사전적 의미로 보면 결과를 산출하는 내적 또는 직접적인 원인이라 하고, 연자는 결과의 산출을 도와주는 외적 간접적인 요인이다. 그러면 인연이라는 것은 내적으로 외적으로 서로 돕고 도와줘야 되는 결과물입니다. 그죠? 그래서 인이 주된 거고 연이 보조라고 이렇게 보면 됩니다. 그래서 이 세상의 모든 것은 인연에 의해서 생겼다가 인연에 의해서 소멸된다는 겁니다. 이렇게 중요하고 깊은 뜻인 걸 전 처음 알았어요. 그냥 무식한 거지. 아유. 이런 인연에 관한 이야기를 불교에서 또 자주 쓰죠. 뭐 연기사상 또는 결과를 내는 원인과 조건이라는 의미다라고 이렇게 뭐 어려워요. 자원 뭔지도 모르지만 쉽게 얘기해서 씨앗이 싹을 틔울 때 <clears throat> 씨앗은 원이죠. 인이고, 씨앗이 싹 트기 위해서는 햇빛도 있어야 되고 물도 있어야 되고 땅도 있어야 되고 온도도 있어야 된다. 그것이 바로 씨앗은 인이고 싹을 틔우는 햇빛, 물, 땅, 온도 이런 것은 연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인연은 서로 네가 잘나고 내가 잘나고 없습니다. 둘 다가 함께 어우러져야 돼요. 아시겠어요?
백분율을 따지면 인연은 50대 50입니다. 부부간의 인연 50대 50입니다. 누가 잘나고 누가 못나고 없습니다. 이혼이 흔하게 이렇게 진행되고 있죠. 그것은 인연이 있을 때는, 생성됐을 때는 같이 만났지만 인연이 소멸되면 헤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까지가 내 당신과 나의 인연이다 라고 하는 얘기가 그 의미인 것 같습니다. 그러면 사람과의 사람의 인연, 이 인연이 오래 가게 하는 방법은 없느냐는 거예요. 있죠. 그건 나를 낮추는 겁니다. 아시겠습니까? 나를 낮추는 방법은 두 가지가 있어요. 이게 나고 이게 상대방이에요. 나를 낮추는 것은 상대방을 높여주면 됩니다. 이게 하나고, 또 하나는 상대방이 가만히 있고 나를 낮추는 거예요. 어쨌든 나를 낮추는 것은 상대방을 높여주는 그런 의미를 갖습니다. 아시겠습니까? 그래서 상대방과 한번 맺은 이런 인연을 오래도록 간직하고 싶다면 내가 먼저 상대방을 높이는 그러한 마음, 정신적, 육체적인 이러한 마음가짐을 가지면 됩니다. 그럼 상대방을 높여주는 게 뭐냐 이게야. 아껴주고 사랑하고 나누고 인정해주고 함께 해주는 겁니다. 영어에 보면 투게더입니다. 이건 합성어죠. to와 gather가 모아진 거죠. to는 무엇 무엇으로, gather는 모임입니다. 그래서 요 gather의 의미가 투게더, 함께 같이 서로 모두 결합하여 하나 되어 더불어입니다. 그래서 인연이 오래 가도록 하기 위해서는 내가 잘못했고 뭐 내가 잘났고 네가 잘못했고 이런 걸 따지지 말고 내가 먼저 내가 잘못한 것은 없는지, 정신적 육체적으로 잘못한 것은 없는지 라고 되돌아보는 시간을 갖는 것이 바로 첫 번째 상대방과 인연을 오래 갖는 겁니다. 아시겠습니까? 근데 요즘은 사람들은 보면 다 뭐 너 때문이야 할 때는 이게 상대방입니다. 너 때문이야. 자기는 높이고 나는 아니라는 거죠. 상대방을 깎기 시작합니다. 그러면 이 사람이 가지고 있던 좋은 면이 나에게 굴러오질 못합니다. 올라오질 못해요. 중력에 의해서 자꾸만 내려가게 돼 있어요. 그러면 결국은 이 사람의 좋은 면도 있지만 이것을 내가 스스로 받지 못합니다. 내가 높이기 때문에. 그래서 상대방을 높여주면 이 상대방의 따뜻한 마음이 나한테 굴러떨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상대방과 오랜 인연을 유지할 수 있지 않겠느냐 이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무슨 사찰의 왕스님 같아요. 그죠? 그리고 사람과 사물에 대해서도 사물, 이거는 어떤 물건만 뜻하는 게 아니에요.
일과 물건, 정신적, 육체적인 면들을 전부 포함해야 됩니다. <clears throat> 그리고 내 주변에서 일어나고 있는 유형적인, 무형적인 것에 대해서 감사하는 마음을 가져야 합니다. 이러한 상대방과 인연을 오래 갖기 위해서는 사물에는 인간이 알지 못하는 기가 흐르고 있습니다. 식물을 욕하면 식물이 성장하지 않아요. 내가 언젠가 얘기했죠. 미국에 강의를 나가야 되는데 이 난초가 꽃을 피워서 야, 이 씨발 이거 나갔다 오면 다 죽어버릴 텐데 라고 하니까 그 다음날 외국 미국 나가려고 딱 난초집에 그거 갖다 주려고 화원에 갖다 주려고 그냥 일곱 송이가 그냥 다 떨어 죽어버렸다고. 그래서 확실히 기가 있습니다. 아시겠습니까? 말 못하는 식물도. 그리고 또 내가 지난번에도 얘기했죠. 이 말 못하는 이 만년필도 내가 사랑하고 아껴줬기 때문에 지금까지 내 곁에 남아있는 거예요. 아끼고 사랑하지 않았다면 벌써 어디 쓰레기 소각장에 가서 아마 다 없어졌을 거예요. 아시겠습니까? 주변에 있는 모든 것들, 작은 것들을 아끼고 사랑하는 마음을 가질 때 그것과의 인연은 오래 지속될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아무리 사납고 무서운 개도 개장수가 딱 가면 꼬리 딱 내리잖아, 꼬리를. 그게 보이지 않는 기가 흐르고 있다는 거예요. 상대방에 대해서 내적으로 사랑하고 아끼는 것, 이것은 필링. 외적으로 사랑하고 아끼는 것, 이건 달링, 사랑, 행동 언어. 그래서 내적으로 사랑하는 것은 느낌 언어로 이걸 정이라고 표현해요. 그리고 외적으로 나타내는 것을 이걸 행동 언어, 이걸 사랑이라고 표현해요. 또 이거 사랑한다고 뭐 알랑방구 끼는 또 유행가 가사가 있습니다. 내가 아주 깜짝 놀랐어요. 박진석이가 불렀죠. 박진석 씨가 부른 우연히 만난 여자입니다. 거기에 보면 너와 내가 우연히 만나, 인연이죠. 우연히 만나 생성된 겁니다. 정을 나누고, 이건 정이 아니고 사랑입니다. 이 세상에 너와 나는 사랑했었다. 이건 맞아요. 그렇게도 진한 사랑 쉽사리 변할 줄이야. 떠난 거죠. 나는 정말 몰랐다. 우연히 만난 여자. 이건 알랑방구 낀 사랑으로 맺어진 이러한 관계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건 정으로 맺어졌다면 물론 사랑이 오랜 동안 익어가야 정이 됩니다. 그래서 이 노래를 제가 들으면서 너와 내가 우연히 만나 정을 나누고 이 세상에 너와 나는 진짜 둘도 없이 사랑했다. 그런데 쉽게 이렇게 지난 사랑이 쉽사리 변할 줄이야. 이것은 이 인연이 생성되기도 했지만 소멸된 것. 이건 사랑으로서 외적인 것으로만 인연이 연결됐다가 생성됐다가 소멸된 이러한 사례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래 익을수록 사랑이 정으로 바뀐다는 거 이해가시죠? 처음에는 사랑하고 알랑방귀 끼지만 나중에 오랜 동안 부부간의 관계, 지금 이런 것들 안 봐도 다 압니다. 아, 이 만년필이 그럴 거야. 아, 저 양반이 지금 글씨 쓰겠구나. 딱 벌써 내가 뭘 찾으면 만년필로 글씨를 쓰겠구나라고 이 만년필이 벌써 알고 있을 거예요. 그래서 눈에 번쩍 띕니다. 그래서 쫙 쓰는 거죠. 아시겠습니까? <clears throat> 그래서 사물에서 살아있는 생기를 느낄 수 있어야 됩니다. 아시겠어요? 살아있는 생기, 기의 교감이 이루어져야 됩니다. 인연의 소중함을 알려면 모든 것이 내가 50에서 내 변화로 인해서 50에서 49가 된 것으로 알아야 되고 또 하나는 51이 된 것을 알아야 됩니다. 내가 어떤 변화로 인해서 상대방의 50이냐 51이냐 49가 되느냐를 원인이 나라는 걸 알아야 됩니다. 또 상대방도 그것을 알고 이렇게 되면 서로 불편한 점들이 좀 해소되고 미안해하고 아끼고 사랑하는 마음이 더 두터워집니다. 아시겠습니까? 내가 소중하다면 상대방도 소중합니다. 그래서 내가 인정받으려면 상대방을 인정해줘야 돼요. 내가 존중받고 존경받으려면 상대방을 존경해줘야 하던 그런 얘기가 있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그게 전부 다 인연의 시작과 인연의 소멸입니다. 굉장히 소중한 얘기예요. 그죠? <clears throat> 그래서 내가 최고다, 내가 왔다시다 라고 하는 생각을 가지면 안 됩니다. 그것은 내가 왔다시다 라고 하는 순간에 상대방으로부터 이런 존경심, 좋아하는 마음, 사랑하는 마음은 서서히 굴러떨어져 멀어지게 됩니다. 인연은 서서히 소멸돼 갑니다. 그래서 내가 이러한 아름다운 사랑 또 아름다운 정을 오래도록 유지하려면 겸손해야 됩니다. 아시겠습니까? 겸손해야 돼요. 그 겸손하다라는 것을 한자로 보면 겸손할 겸자에다 겸손할 손자 씁니다. 그것은 몸을 낮추다, 뭐 알아보다 이런 뜻이죠. 근데 이 겸손의 의미를 보면 남을 존중하고 자기를 낮추는 태도가 있다라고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이 얘기나 똑같습니다. 뭐 영어에 보면 humility라고 하죠. 영어에 보면 humility, modesty, modesty 그것도 겸손함이고 unassuming, unassuming 이것도 전부 다 겸손함을 뜻하는 영어의 표현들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좋은 인연을 가지면 따뜻한 마음, 사랑하는 마음이 많이 샘솟고 풍부하게 이렇게 풍겨 나오기 때문에 아프지도 않습니다. 아셨습니까? 그러면 아프지 않으면 행복한 거죠. 좋은 인연을 많이 맺고 있는 사람이 행복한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지난번에 얘기했지만 많은 인연 중에 가장 소중한 인연이 사람과의 인연도 소중하지만 그보다 더 소중한 게 바로 사람과의 인연을 잘 맺고자, 소중한 인연을 오래도록 유지하고자 하려면 먼저 수많은 인연 중에 음식과의 인연을 잘 맺어서 내가 건강해야 됩니다. 내가 건강해야 사람과의 인연, 소중한 인연을 오래도록 간직하고 유지할 수 있다는 겁니다. 음식과의 인연을 잘 맺으면 건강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건강하면 사랑이 샘솟고 정이 샘솟고, 아시겠습니까? 이랬을 때 우리의 모든 삶은 윤택하고 행복하고 행복지수가 최고 탑에 오르는 그런 삶을 살지 않겠느냐, 이렇게 생각해 봅니다. 오늘 제가 우연하게도 <clears throat> 인연에 관한 이야기들을 이렇게 쭉 생각해 보면서, 삶을 살아가면서 사람과의 인연도 굉장히 소중하고 음식과의 인연도 소중하다. 그래서 나를 너무 내세우고 겸손하지 못한 말과 행동, 유형적, 무형적인 행동으로 인해서 소중한 인연들을 저버리는, 소중한 인연이 소멸되는 그러한 사례가 있어서는 안 되겠다 하는 겁니다. 그 중에 가장 소중한 것, 그것이 음식과의 인연이 아니겠느냐라고 제가 오늘 인연에 관한 이야기를 이렇게 정리해 봅니다. 아시겠습니까? 음식과의 인연, 사람과의 인연 모두가 다 소중합니다. 그래서 건강한 삶을 살아가기 위해서, 아시겠습니까? 건강한 삶을 살아가고 또 아름다운 사람과 사람의 인연을 유지하기 위해서 음식과의 인연을 먼저 잘 맺으시는 게 우선순위가 아닌가라고 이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가을비 촉촉히 내리는 어느 날 인연과에 관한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여러분과 함께 좋은 인연 오래도록 가져가도록 자세를 <laughs> 낮추겠습니다. 아시겠습니까? <laughs> 감사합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